예, 방송 중에 좀 빠진 내용이 있어가지고 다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뭔 얘기를 했냐면은 형벌 부과 목적이 두 가지라 그랬죠. 하나는 응보, 또 하나는 재사회화. 근데 응보에는 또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응보, 응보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형벌을 부과하는데 응보로 죄, 죄값을 치르게 하는 것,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회를 방위하기 위해서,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. 그렇죠. 두 번째는 정의 관념에 부합하니까 두 가지 이유라고. 응보를 하는 이유가, 응보를 하는 이유. 그래서 응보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, 두 가지는 그 사회 방위와 그 공동체 보호와 그 정의 관념 때문에 그렇죠. 근데 이제 그 공동체는 어떻게 보호가 되느냐? 형벌은 공동체를 보호하거든요. 왜 보호하냐면은 위하력이 있어서 보호, 보호를 합니다. 위하력이 뭐냐면 범죄자한테 두려움을 느끼게 해, 형벌이. 그래서 포이에르 바라는 학자가 심리강제설이라는 그 학설을 만들었죠. 그 심리를 강제한다는 거죠. 범죄 저지른 사람들한테 겁을 줘가지고, 형벌이라는 것은 겁을 줘가지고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도록 심리강제를 한다는 거야. 그게 이제 포이에르 바의 심리강제설이거든요. 두 번째는 죄진 사람은 응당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것이 정의관념에 부합하기 때문에 어, 부합한다는 것이, 것이죠. 그래서 이제 형벌 부과 목적이 응보에 있어요. 응보. 그 다음 플러스 재사회화. 이제 교정하고 교화하고 그러는 거죠. 근데 형벌의 본질은 뭐다? 이거다. 이거는 뭐다? 겉절이다. 그렇죠. 그 내용, 그 내용이 좀 설명하다 좀 빠진 것 같아 가지고 마저 해 보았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